안녕하세요. 벤친 여러분 그리고 유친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과 연애하는 남자 김효근입니다. 저는 오늘 거제도에 있는 섬 속의 섬 산달도를 찾아왔습니다. 산달도 이름 생소하실 텐데 거제대교 가기 전 둔덕, 둔덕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둔덕마을 가기 전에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연육교가 완성되었어요. 그 개통되기 전에는 이곳 들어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섬 전체에 산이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삼달도라 이름 지었었는데 한 사백 년 전에 조선시대죠, 그죠? 그때 이곳에서 정승이 나왔대요. 정승이. 이런 섬에서도 사람이 사는 것도 신기한데 정승이 나왔대요. 조선, 조선시대에. 그래서 산에서 달이 떴다. 이래서 산달도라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최근 천구백칠십이 년도라고 합니다. 부산대학교 박물관팀에서 이곳에서 패총을 두 개 발견했대요. 신석기 시대 패총. 신석기 시대 비씨 팔천 년 전인데 그때부터 이곳에서 사람이 살았다는 거죠. 제가 오늘 한 바퀴 둘러보니 해안선 길이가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마을 세 개가 있어요. 실리마을, 그리고 산전마을, 그 다음에 산후마을, 산전, 산후 이렇게 있나 봅니다. 마을 세 개 뭐 규모는 비슷해요. 가구수 다 비슷비슷한 것 같고, 생계유지는 가리비 양식 그리고 굴 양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관광지로는 별로 <laughs> 매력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개발이 덜 돼가지고 등산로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고기도 안 잡힐 것 같아요. 낚시꾼 서너 사람 만났는데 아무것도 못 잡고 망상어 뭐 손바닥만한 것 몇 마리 잡고 있더라고요. 별로 매력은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찾아왔으니까 한 바퀴 둘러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섬이 산달도가 되겠습니다. 마을이 두 곳으로 이렇게 갈림길이 있는데, 오, 이쪽은 진입금지네요. 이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가리비 양식을 하나 봅니다. 주로. 여기도 낚시를 하나 봅니다. 낚시꾼들 복장인데, 아, 아니, 등산객이구나. 이 마을이 산전마을입니다. 보니까 보건지소도 있고, 뭐 교회도 있고 학교도, 분교도 있고, 분교는 운영은 되지 않는데 어, 섬 전체에서 가장 큰 마을인 것 같습니다. 산전마을입니다. 이곳이 산달도, 여기 보면 분교 펜션, 분교를 지금 펜션으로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 보건소도 있네요. 저 앞에 보니 교회도 있습니다. 이곳이 산전마을로 섬 전체에서 가장 큰 마을이 되겠습니다. 포구도 제법 큽니다. 배도 많고요. 두 산후마을하고 실리마을에 비해서는 이 마을이 조금 큰 것 같습니다. 가리비 양식, 굴 양식을 하다 보니까 곳곳에 이렇게, 이건 지금 굴 껍데기인데요, 막 쌓아놨습니다. 이런 껍데기가 많이 쌓여 있으니 어, 마을 전체 이 다녀보면 냄새가 고약합니다.
자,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에 거제도에 있는 산달도에 들어와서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오늘 마을 세 개 마을 중에 두 개 마을밖에 못 봤습니다. 어, 산전마을과 신림마을 보았는데요. 산우마을 들어가는 입구는 지금 차량 통제를 하고 있어 가지고 못 들어가 봤습니다. 다음에 가보도록 하고, 제 뒤로 보이는 저 다리가 어, 산달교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개통했다고 제가 알려드렸죠. 자, 산달교, <laughs> 산달섬이 궁-, 산달도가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한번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거제도 섬 속의 섬 산달도에서 여행과 연애하는 남자 김효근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